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체 청문감 서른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번 시간에는 이 한자로 일 대 사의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의 부분과 가장 왼쪽에 있는 이 만주 문자의 부분이 우리 조선시대의 문헌인 한청문감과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오체 청문감을 공부하면서 또 우리의 한청문감도 더불어서 공부하는 아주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고요. 자, 이 일 대 사를 이제 당시의 대륙의 한자의 발음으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다시에라고 되어 있죠. 어, 이 시를 먼저 발음을 하고 예를 발음을 해야 됩니다. 시에라고 되어 있죠. 상당히 독특한 표기면서도 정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한청문감을 쓰신 우리 학자들의 그런 이 면밀함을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해 메이규다라고 되어 있죠. 지금은 이제 많이 뭐 크게라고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제 해가 많이 기우는 걸 보고 이렇게 해 메이 기우다, 해 메이 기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아름다운 이 우리말인지 이 고전의 작품이 정말로 이 기가 막힐 정도로 그 언어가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의 말들이 이제 많이 변질되고 왜곡된 거에 비하면은 조선시대의 그 문헌은 그 말들이 정말 아름답고 운율이 맞고 그만큼 이 음운의 법칙을 따라서 글자를 썼기 때문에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고전에도 관심을 좀 가져, 가지면은 그렇게 또 그런 세계에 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계속 봤을 이 슌입니다. 그래서 슌이 이렇게 써지는 것이고요. 어, 이 우가 이렇게 써집니다. 우가 이렇게 써지고요. 나뭇가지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여기 살짝 보이죠. 그래서 이, 이 부분이 이제 아래 가까운 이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우울에 대한 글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후가 여기까지가 이제 후가 됩니다. 여기 부분이 후가 되겠고요. 가장 아래쪽에 이제 부분이 이렇게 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울후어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티벳 문자입니다. 그래서 니인욜로 되어 있죠. 이 삼자처럼 보이는 글자가 야에 가까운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글자가 이의 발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니, 이로 표기를 했고요. 이 여기 있는 글자가 나지만 A를 빼면은 N자 발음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닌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닌의 글자를 쓴 것이고요. 이 여기 글자가 이제 야의 글자입니다. 야의 글자에서 A를 빼고 이제 Y만 남겠죠. 그러면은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이 새의 날개를 펼친 이 모양이 이제 오의 글자입니다. 그래서 되면 이제 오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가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에 글자가 이제 라의 글자인데 라에서 A를 빼면은 L이 남습니다. 그러면 요리 됩니다. 그래서 니, 닌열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닌열 이렇게 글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티베트 문자 밑에 두 개의 이 발음의 글자를 또 만주 문자로 기록을 해줬습니다. 이 청단학자들의 그런 놀라운 그 실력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따로 이제 그 발음에 대한 표기이기 때문에 따로 그 만주 문자의 발음의 표기는 써놓지 않았습니다. 그 점을 이해하시고요. 또 직접 또 거기까지 공부를 하실 분들은 또 직접 원전을 보시고 또 공부를 하시면은 큰 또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몽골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위에가 나란히 되겠습니다. 계속 봤을 나란히고요. 어, 자, 컬버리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까지가 이제 컬입니다. 그래서 L자의 발음은 이렇게 항상 위로 올라간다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올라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 R자의 발음과 L자의 발음이 같은 리을이지만 이렇게 L자의 발음의 리을은 이렇게 몽어 위에를 보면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몽어유해의 표기법이 굉장히 좀 뛰어나고요. 또 만주 문자를 또 표기한 이 동문 위에도 그 표기법이 상당히 또 뛰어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만주 문자를 써진 이 동문 위에나 또 몽골 문자를 써준 이 몽어 위에는 만주 문자와 몽골 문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가 좀 공부를 좀 더 해서 그 거기 동문 위에다가는 만주 문자를 써주고 또 이 몽어 위에다가는 또 몽골 문자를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그 책들이 현대의 시절에 다시 완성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작자들이 좀 더 노력하고 또 문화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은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어, 자, 이렇게 이제 이 이 여기 있는 글자가 이제 버가 됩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정도의 글자가 버가 되겠고요. 어, 이 또 가지에 날개 달린 가지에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생긴 이 모양이 아래 글자이고요. 어, 아래쪽에 전부 또 삐친 가지에서 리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부분까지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컬버리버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차카타이 문자입니다. 이 파이션 불디라고 되어 있고요. 읽을 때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파이션이 되겠고요. 나머지가 이제 이 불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이 마찬가지로 이제 차카타이 문자 밑에도 만주 문자로 또 발음을 또 표기를 해줬습니다. 청나라 학자들의 그런 놀라운 그 실력으로 또 그걸 보고 또 후대 학자들이 또 이렇게 알파벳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걸 보고 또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 먼저 공부하신 많은 사람들의 그런 노력 덕분에 공부가 쉬운 것이고요. 또 과학자들이 또 이렇게 글자체를 또 만들어 주기 때문에 글자를 구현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가 훨씬 더 쉬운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이 방법을 찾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또 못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해주시면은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큰 성과를 이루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